네, 안녕하세요. 코인열공티비입니다. 미국 금리 인상 불안감과 루나테라 폭락 사태로 무너진 비트코인 투자 심리가 소폭 개선되면서 삼만 달러 선에서 안정을 찾은 듯 보였지만 중국의 경제지표 악화 소식과 나스닥 하락장에 삼만 달러 선이 다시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한편 비트코인 가격 예측 모델을 고안한 네덜란드 출신 유명 애널리스트 플랜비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하여 비트코인은 지금 바닥을 다지고 있다. 주기적 관점에서 비트코인은 바닥을 찾은 뒤 새로운 강세장이 시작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지루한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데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규제 등 어떠한 방안을 내놓을지 시장의 흐름이 바뀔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오늘은 피르마체인 코인에 대하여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빗썸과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 중 비난은커녕 무관심에 가까운 코인이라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피르마체인이 공식 채널을 통하여 이천이십이 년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mainnet 런칭 이후 rebranding 등 다소 관련 일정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십이 년은 무언가 다른 행보를 보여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피르마체인은 블록체인의 탈중앙화 특성을 이용해서 위변조 문제를 해결하고 비용 절감 및 전자계약의 한계점을 극복하고자 개발된 블록체인 기반 전자계약, 데이터 저장 플랫폼으로 피르마체인의 전자계약은 블록체인을 통하여 협상과 거래 이력 등 모든 정보를 위변조 없이 투명하게 기록하고 블록체인을 통하여 인증된 licensee와 licensee가 직접 만날 필요 없이 플랫폼을 통하여 글로벌 계약 체결이 가능합니다. 피르마체인을 활용한 디앱인 전자계약 서비스 DONUE는 웹과 모바일에서 서비스되고 있으며 계약에 관한 모든 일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DONUE는 피르마 네트워크를 이용하여 사진과 같은 가공 작업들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피르마체인 토큰은 관련된 서비스를 이용하는 데 필요한 토큰으로 피르마 네트워크를 이용하여 만들어진 디앱의 서비스 이용료, 피르마체인의 탈중앙화 데이터 저장소를 이용하기 위하여 필요한 화폐인 데이터 보상, 코인으로 교환 등 조금 더 엄격한 기분의 무결점이 요구되는 짧은 문자를 저장하는 데 사용되고 있습니다. 피르마체인은 시총 삼백억 원대의 코인인데, 즉 아주 높은 변동성이 오가는 코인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상장된 거래소는 여섯 곳이며 국내 거래소 업비트의 물량 백 퍼센트가 전부 있다고 볼 수 있는 그야말로 김치코인이죠. 이런 김치코인은 정말 엄청난 호재가 있지 않는 이상 다른 글로벌 유명한 거래소에 상장도 안 될 뿐더러 플랫폼의 기능 자체가 디앱 하나에 의존하는 전자계약 플랫폼이어서 별다른 지속발전 가능성을 보기는 어려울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피르마코인의 주봉 차트를 보면 작년 일월 오십 원대였던 가격대가 삼월 알트코인의 대상승이 있을 때 폭등하여 천 퍼센트가 상승한 오백십 원대까지 폭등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 김치코인 특성상 거품처럼 폭락하며 약 삼 개월 동안 계단식 하락을 보이며 제자리인 육십 원대의 가격 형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코인들의 위험성은 시장 흐름이 작년 대상승처럼 코인붐이 일어났을 때 진입을 하게 되면 쉽게 물릴 수 있다는 겁니다. 이어서 일봉 차트를 보면 현재 시세는 팔십 원대이며 작년 삼월 고점 대비 굉장히 다섯 배 정도 차이나는 변동폭인데 김치 알트코인 치고는 아주 양호한 편입니다. 세력들이 반등 직전 매집 구간에서 가격이 저렴할 때 매집하고 시장 흐름에 맞춰 개미들이 몰리고 추격 매수하면 세력들이 하나둘 물량을 순식간에 던져서 계단식 상승을 보여주던 코인이 순식간에 하락하는 것이 이러한 이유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이 년 사월도 엄청난 가격 변동이 있었는데 알에스아이 상대 강도지수 구십을 기록하며 강한 매수세를 보여주었고 그 이후 순식간에 폭락은 아니지만 비트코인을 포함한 모든 알트코인들이 하락세를 맞이하며 하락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지선 팔십오 원 부근에서 한번 지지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현재 만약 신규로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소액 분할 매수로 저점 구간 칠십 원대 구간대를 노리시고 장기적인 관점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판단이 듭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신중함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의 하락에 초조해하지 마시고 천천히 관망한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믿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